김한종 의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전라남도의회 보건복지환경위원회 강정희 위원장을 비롯해서 김태균 위원님, 김복실 위원님, 한춘옥 위원님 함께 소개 올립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지요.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이현창 위원장님과 신민호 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전건설 소방위원회 최무경 위원장님과 김기룡 위원님, 임종기 위원님 함께 소개 올립니다. 환영합니다. 네, 계속해서 순천이 지역구이신 서동우 도의원님, 김정희 도의원님, 한근석 도의원님, 광양이 지역구이신 이용재 도의원님, 여수가 지역구이신 이광일 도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환영의 박수를 좀 맞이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다음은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송상락 청장님, 조합회 의장이십니다. 오하근 의원님, 전남개발공사 김철신 사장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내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김한종입니다. 어, 동부권 주민들에게 양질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동부권 통합청사 기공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으뜸 전남 행복시대를 잘 이끌고 계시는 김영록 도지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축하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서동용 국회의원님, 김재규 전남경찰청장님, 전남시장군수협의회 회장이신 유군기 곡성군수님, 권오봉 여수시장님, 허석 순천시장님, 송귀근 고흥군수님, 허유인 순천시의회 의장님, 진수화 광양시의회 의장님, 송영현 고흥군의회 의장님, 김철신 전남개발공사 사장님, 송상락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장님, 고영진 순천대학교 총장님을 비롯한 내 귀빈 여러분과 시공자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전남의 발전을 위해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보건복지환경위원회 여수 출신 강정희 위원장님과 경제관광문화위원회 구례 출신 이현창 위원장님, 안전건설소방위원회 여수 출신 최무경 위원장님, 광양 출신 김길용 부위원장님, 특히 이 지역을 요 종합청사 지역을 지역구로 가지고 계신 임종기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순천 출신 의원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김정희 부위원장님, 서동욱 의원님, 또 오하근 의원님, 신민호 의원님, 한춘옥 의원님, 한근석 의원님, 광양 출신 이용재 전 의장님과 김태균 의원님, 여수 출신 이광일 의원님, 김복실 의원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부권은 전남 인구의 사십칠 퍼센트, 전남 산업 생산의 팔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업, 관광, 문화 중심의 지역입니다. 동부권 통합청사 건립을 통해서 앞으로 동부권 주민이 도청을 방문하지 않고도 민원을 처리하는 등 양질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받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동부권 통합청사가 지역 주민들에게 최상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민 편의를 위한 소통과 문화의 공간으로 제 역할을 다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행정기관의 기능을 넘어 동부권 통합 발전과 화합의 상징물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동부권 통합청사 기공식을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이 개 시군의 마지막 조각을 맞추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맞춰주시죠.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고맙겠습니다. 드디어 통합청사 조각들이 완성됐습니다. 무대 화면에 통합청사가 완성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동부권 일곱 개 시군과 함께 조각 맞추기를 완성을 드디어 마쳤습니다. 힘찬 발전을 함께 좀 박수로 빌어주시죠. 고맙습니다. 동부권 통합청사 건립공사 기공식을 기념하는 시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로 축하해 주시죠. 전남.